안녕하세요. 강쉪의 첫 번째 요리 동영상입니다. 옆에 있는 친구는요, 요리를 사랑하는 친구 에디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 고구마순 들깨 샐러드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협찬해 주신 고구마순을 한번 까볼게요. 고구마순은 끝에를 꺾어서 쭉 내려주고 반대편도 꺾어서 쭉 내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길쭉한 알맹이가 나와 잘 나오고요. 오늘 식재료는 고구마순, 가지, 피망, 대파, 건고추입니다. 고구마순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냄비에 담아주세요. 고구마순 길이는 짧은 게 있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집에서 먹을 거니까요. 그리고 깨끗한 물에 씻어주세요. 가지는 반을 자르고 반을 갈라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요. 대파는 쫑쫑 썰어주고 노랑 피망은 씨를 털어내고 길쭉하게 썰어주고 건고추도 쫑쫑 썰어주세요. 냄비를 올리고 물은 한 컵과 삼분의 일 컵 부어주고 끓여줍니다. 파이어! 자, 익었나 볼까요? 가지도 한번 찔러보고요. 푹 잘 들어가고요. 고구마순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적당히 아주 잘 익었어요. 그 다음에 볶아줘야 되겠죠. 팬에 부어주고 올리브유를 충분히 둘러줍니다. 그 다음 피망, 마늘 넣어주고 양념을 넣어볼게요. 진간장 이 티, 까나리 액젓 일 티, 식초 이 티 넣어주고 양념에 잘 배도록 볶아주세요. 뒤집어도 주고요. 소금을 두 꼬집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충분히 볶아주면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삼 티를 넣어주고 볶아줍니다. 자, 이제 완성됐어요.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그릇에 예쁘게 담고 그 다음 대파 뿌려주고 건고추 슬라이스를 뿌려주세요. 자, 완성됐습니다. 기쁨의 댄스 한번 추고요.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에디 한번 먹어볼래? 음, 괜찮네요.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 설거지 한번 해볼까요? 어우, 인사를 깜빡했어요. 어, 오늘 수고했어, 에디. 그리고 여러분도 안녕. 다음에 봐요.